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이야기 주제는요, 어, 평범한 사람이 어떻게 하면 이제 부동산 투자로 해서 경제적 자유 그리고 시간적 자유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어느 정도 좀 커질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투자했던 방향이라든지 관련해서 어떻게 제가 어떻게 큰 방향성과 목적성을 가지고 투자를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어, 한번 얘기를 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혹시나 오늘 어, 영상 관련해서 어, 나도 지금 평범한 직장인이고 평범한 일반 사람인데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것처럼 어떻게 내가 조금 더 나중에 내 미래를 위해서 또 경제적 자유 또 시간적 자유를 획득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평범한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하면 어떻게 방향성을 가지고 목적성을 가지고 가면 되는지 같이 한번 소통을 나눠볼 거고요. 혹시나 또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평범한, 이제 여러분들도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평범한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이 유튜브 시장에도 또 마찬가지고 책, 블로그, 근데 언론이라든지 티비라든지 뭐 강의하신 분도 마찬가지고 정말 무수히 많은 요즘에 전문가분들이 계신데요. 저도 사실은 뭐 어디 나가서 뭐 전문적으로 강사를 한다거나 또 이렇게 뭐 설명을 한다거나 전문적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불구하고 어떻게 관련해서 저처럼 그냥 평범한 사람, 일반적으로 정말 전문적 지식을 가지고 있다거나 또 그쪽에 뭐 대학교 또 석사, 학사, 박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계속적으로 몇십 년 동안 그쪽 분야를 계속적으로 그쪽만 하신 분들이 아니고서 평범한 저 같은, 예를 들어서 예전에 직장 다니다 일반 평범한 사람들 또는 저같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평범한 그냥 내 주변에 있을 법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지금의 삶보다는 내가 향후 오 년, 십 년 뒤 또는 십오 년, 이십 년 뒤에 내 미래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경제적 자유를 이룰 것인가, 지금보다는 좀 덜 팍팍한 삶을 어떻게 좀 부동산을 통해서 좀 영위할 수 있을 것인가, 나중에 내 미래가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했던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같이 한번 영상을 나눠보면서 제 경험과 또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방법은, 현실적인 방법은 사실은 저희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다고 봅니다. 정말 지금 제가 해왔던 방법이 가장 현실적이면서 평범한 누군가 열심히 조금 한다면, 이제 물론 이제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 되겠죠. 공부도 하셔야 되고 많은 시간과 노력 또 비용도 투자가 돼야 될 거고요. 그렇지만 다른 수많은 또 다른 종류의 투자라든지 또 부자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 무수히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그나마 현실적인 방법, 그나마 말씀드린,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평범한 일반적인 저와 여러분들 같은 일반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좀 현실적으로 접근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예전에 일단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신입사원 때, 여러분들도 신입사원 지금이신 분도 계실 거고, 또는 취업준비생분도 계실 거고, 또는 저같이 또 어느 정도 근무를 하시다가 나오신 분, 또는 사십 대, 오십 대 또 저보다 연세가 있으신 분도 이 영상을 보실 건데요. 가장 중요한, 저희가 열심히 학교를 다니면서 대학교까지 나와서 하는 목적은 좋은 회사에 취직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맞겠지만 다 여러분들 이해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회사에 취직을 했다고 해서 내 인생이라든지 성공으로, 아, 내 인생은 성공했다, 나는 무조건 이제 앞으로 돈도 많이 벌 거고 이제 앞으로 행복하고 좀 넉넉한 생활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막상 또 회사에 들어가면 그것이 아닌 거죠. 회사에 들어갔다고 해서 월급은 받겠지만 내 모든 시간이 회사에 저당 잡히고, 거기에 또 회사 다니면서 또 소비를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지출도 해야 되고 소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돈도 여러 분야에 많이 쓰게 되는데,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월급을 받는 것으로 해서 조금이나마 말씀드린 오 년, 십 년 뒤에 내, 내 미래가 조금이라도 좀 더 넉넉해지고 지금보다 좀 덜 팍팍해지고 사십 대, 오십 대쯤 가서는 조금 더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부동산 쪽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려볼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처음에 내가 회사를 들어가서 직장을 들어가서 정말 대기업, 그래서 공기업 다니지 않는 이상 연봉이 엄청나게 높은 분들은 극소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없단 말이죠. 내 아버지, 내 부모님이 엄청난 부자라든지 뭐 재벌, 이 세, 삼 세 뭐 이런 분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외하고 일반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 직장을 들어가가지고 돈을 모아서 부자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부동산 쪽으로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했던 방식입니다. 일단은 돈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돈을 모으는 것이 일 번입니다. 무조건. 돈을 모으지 않고 종잣돈을 마련하지 않고 내가 부자로 가겠다, 평범한 내가 조금 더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생활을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그 생각 자체, 자체가 사치라는 거죠. 좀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내가 정말 로또를 맞지 않는 이상, 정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결혼을 이제 상대방하고 이제 배우자분 나중에 결혼하실 분 가정이라든지 그쪽 집안이 엄청나게 부자가 아닌 이상이야. 내가 어떻게 이 월급을 받아서 향후에 오 년, 십 년 뒤에 부자가 될 확률은 거의 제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내가 이제 사회, 사회 초년생부터 열심히 회사를 다니면서 월급을 받은 거에 대해서 열심히 내가 종잣돈을 모으는 게 일 번입니다. 무조건. 그게 없으면, 종잣돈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최종 목적지, 경제적 자유, 그리고 조금이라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여유롭고 넉넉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무조건 종잣돈을 계속적으로 힘들지만 아껴 쓰면서 모으는 것, 그리고 습관을 들이는 것, 돈을 아껴 쓰고 돈에 대해서 귀중함을 알고 이거 돈을 모으는 게 일 번이고요. 하면서 종잣돈을 열심히 모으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종잣돈 모으기와 투자에 대한 공부가 같이 가야 되는 거죠, 항상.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러 가지 투자 방식을 공부를 해봤지만, 아, 나에게 가장 맞는 방법은 부동산 쪽이다. 이것이 가장, 가장 나의 성향에 맞는 방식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 쪽으로 투자를 예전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종잣돈을 이 년, 삼 년 계속적으로 몇 년 동안 계속 모았던 거죠. 돈을 모으면서 몇 년 동안 그 계속적으로 부동산 관련해서 책도 보고 블로그 글도 보고 또 강의도 쫓아다니면서 서울, 경기도권 또 대구 할 것 없이 계속적으로 주말마다 또 퇴근 후에 계속적으로 많이 왔다 갔다 했던 거죠. 거기에 시간 투자, 비용 투자를 저는 뭐 몇 년 동안 계속 했던 거고요. 또 말씀드린 대로 동호회, 부동산 관련 동호회라든지 또 이런 카페라든지 모임, 오프라인 모임도 자주 참석해서 이 감을 익히, 익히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 거죠. 이게 이제 바탕이 돼야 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내가 가진 종잣돈이 향후 몇 년 동안 모아도 엄청난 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투자 공부와 종잣돈 모으기 같이 가면서 투자를 했던 방식이 바로 내 자산의 규모를 늘리는 방식입니다. 현실적으로 지금 내가 있는 돈을 월세 수익형을 투자해서 계속적으로 월세를 받는 투자가 아니고요. 가장 중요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잣돈의 규모를 더 키우는 투자 쪽으로 저는 집중했던 것인데요. 그것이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제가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방법은 어, 부동산 중에서는 분양권 투자하고 그 다음에 전세갭 투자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분양권 투자, 뭐 물론 말들이 많습니다. 대출 규제, 또 여러 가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분양 물량이 많은 곳, 또 입주 물량이 많은 곳에 하면 떨어진다. 자, 이런 걸 다 일단 제외하고 지역적마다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어디마다 각, 각 구마다 다 다를 것이고요. 대구도 아시겠지만 각 구마다 상황이 모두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폭락이다. 그리고 또는 무조건 상승한다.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양측 다 주장이 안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그 투자를 할 수 있는 눈을 키우기 위해서, 그 감을 키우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종잣돈을 키우면서 투자 공부를 같이 계속 해야 된다는 그, 그 이유가 자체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잣돈 규모가 적기 때문에 내 자산의 규모를 늘릴 수 있는 방법, 아까 말씀드린 전세갭 투자 또는 분양권 투자를 해서 내 전세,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의 규모를 늘렸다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했던 방식은요. 그렇게 해서 몇 년 동안 거기에 집중하고요. 그 다음에 그게 어느 정도 내 자산의 규모가 잘 된다는 이제 가정하야죠. 물론 부동산 투자를 내가 과감하게 했다는 것은 계속적으로 열심히 내가 공부를 하고 나의 투자 원칙이 생기고 나의 기준이 생기고 그렇게 해서 과감히 하는 것이지, 남의 말만 듣고 또는 뭐, 아, 여기 해야지, 또 어, 저기 하면 오를 거야, 이런 식의, 또는 누구 뭐 전문가 말만 듣고 하는 그런 맹목적인 투자가 아니고 내가 정말 공부해서 내, 나의 기준과 원칙에 맞는 그런 해당되는 매물이 나왔을 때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보는 눈은 키워져야 된다는 거고요. 그거는 단기간에 되는 것은 아닐 거고 열심히 꾸준하게 내가 노력과 시간 투자를 말씀드린 대로 해야지만 그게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런 투자, 투자라든지 비용 투자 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어, 뭐 좀 부를 이루겠다, 부동산 투자를 성공하겠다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종잣돈 모은 것을 일 번은 자산 규모를 키울 수 있는 투자 방식, 즉 전세갭 투자 또는 분양권 투자에 저는 집중을 해서 열심히 저의, 저의 그 자산 규모를 키웠고요. 그게 어느 정도 되고 나서 향후 한 삼, 사 년 뒤부터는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하고 나서 이천십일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그 이후에 삼, 사 년 후부터는 저는 그때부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익형 투자 방식으로 조금 조금씩 갔던 거죠. 말씀드린 대로 저는 원룸 투자도 지금 해서 계속 운영을 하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또는 아파트 관련해서 또 월세를 또 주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자산 규모를 키운 이런 방식에서 서서히 조금 조금씩, 처음에는 여기만 집중했다면 조금 조금씩 이제 한목, 한꺼번에 다 갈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한 채, 일 년에 한 채, 두 채 정도씩 계속적으로 기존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투자했다고 해서 내 돈 모으기의 끝이 아니고 계속적으로 내가 투자를 하면서 내가 월급을 받는 것을 계속적으로 원래 했던, 초반에 했던 대로 내 종잣돈을 모으는 것은 계속적으로 꾸준히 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산 규모가 커지면 또 이것을 또 재투자하고, 그래서 내 자산 규모가 커지고, 말씀드린 대로 삼, 사 년 뒤에 저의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자산 규모를 커지는 이런 투-, 투자 방식에서 월세 투자, 수익형 부동산 투자 쪽으로 조금 조금씩 방향성을 옮기면서 또 그쪽에 자산의 규모를 조금씩 늘리면서 월세를 꾸준하게 받는 이런 방식으로 저는 갔단 말이죠. 또 그렇게 말씀드린 대로 월세를 꾸준히 하게 받으면 말씀드린 대로 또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대출 이자가 또 나가겠죠. 물론 대출 이자가 나가고 순수익이 남을 건데요. 그 순수익을 고스란히 저는 또 적금으로 가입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적금을 가입하게 되면 제가 쓰고 싶어도 그 돈을 쓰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향후 일 년 뒤 또는 이 년 뒤에 적금이 나중에 다 이렇게 만기가 되면서 그 돈을 또 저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특별하게 목돈이 들어갈 데가 없다면 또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종잣돈을 모았던 돈과 플러스 투자 공부를 했던, 그래서 저의 또 이 년 또는 일 년 뒤에 투자 방식, 저만의 기준과 원칙에 맞는 그런 매물이 났을 때 또다시 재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제가 말씀드린 지금 이런 방식으로 지금까지 저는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방식, 지금 사회초년생들 또는 어리신 분들이 종잣돈 규모라든지 자산이 별로 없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열심히 종잣돈을 모으고, 또는 오히려 좀 젊을 때 공격적으로, 저도 했던 방식이지만 어, 직장 다니면 또 신용대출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용대출도 저도 받아서 또 부동산 투자를 했고요. 또는 회사에서 여건이 된다면 회사 내부적으로 직원들에게 복지 차원에서 또 이렇게, 이렇게 또 돈을 전세자금 대출이라든지 또는 또 빌려주는 또 소액대부라든지 이런 제도가 있다면 저는 이제 그걸 활용해서 또 투자를 했기 때문에 관련해서 지금 여기에 받는 신용대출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받는 이자보다는 내가 실제로 투자해서 받을 수 있는 이익금, 그런 쪽에 이익이 더 크다면 과감하게 투자를, 어, 대출을 받으셔서 과감하게 그쪽으로 공격적으로 좀 젊으실 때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 자산 규모를 키움과 동시에 점차적으로 어느 정도 자산 규모가 커졌다면 한꺼번에 말고 천천히 수익형 부동산, 월세를 받는 투자 쪽으로 조금 조금씩 갈아타는 것이 맞고요. 지금 저는 한 오 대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적으로, 어, 자산의 규모를 늘리는 투자를 함과 동시에, 어, 계속적으로 원룸 투자라든지 아파트 월세 투자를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일단 오 대 오 정도로 지금까지는 방식으로 유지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이 방식을 저는 오 대 오 정도 이 비율도 되는 방식으로 계속적으로 점차적으로 늘려가지 않을까. 운동 없이 가는 방향으로 아마 할 거고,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그때 가서 또 뭐 그 상황에 맞는, 그때 시대에 맞는 방식으로 또 변형이 좀 될 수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아까 처음에 제가 오늘 중요하게 말씀드린 평범한 일반 직장인 또는 평범한 자영업자들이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넉넉한 또 경제적 또 시간적 자유를 내가 오 년, 십 년, 또 십오 년 뒤에 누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제가 했던 방식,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고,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왜 그거 어떻게 하겠어, 또는 능력이 되니까지 또 열심히 하면 머리가 되니까 하겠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는 거에서 끝낸 것이 아니고 내가 향후 오 년 뒤, 십 년 뒤에 내 모습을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 번쯤 고민해 보시고, 지금 내가 계속적으로 그냥 회사만 다닌다, 오 년 뒤에는 별 큰 계획이 없다, 또 변화에 대한 그런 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지금 현재 내가 내 미래를 위해서 변화하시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또 발전적인 방향으로 내 인생이 가려면 지금 내가 무언가를 변화시키지 않으면, 지금 내가 뭔가 노력하고 시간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그때 가서 분명히 내 삶을 뒤로, 뒤로 돌아보게 되면서 후회를 하겠죠. 아, 그때 오 년 뒤 또는 일 년 뒤에 그때라도 시작할 걸 후회한다. 항상 우리가 후회를 하잖아요. 뭔가 하지 않은 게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현실적인 방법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어렵고 힘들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힘들고 노력하는 이런 게 없으면 나중에 내 인생에 이 빛이, 태양빛이 정말 찬란한 그냥 긍정적인 빛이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다. 또 어둠으로 점점점 어둠 속으로 내 인생이 갈 수밖에 없다. 또 위기를 자초할 수밖에 없는 삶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오늘 현실적인 방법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요, 다음에도 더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크호스TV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